오랜만에 동료들과 저녁을 먹기로 했는데 갑자기 일이 생겼다고요? 자세한 사정을 설명하기는 그렇고 뭐 좋은 표현이 없을까요? 일이 생기다 라는 말은 영어로 come up 이라고 합니다. Come up 하면 떠올리다 라는 뜻도 있고 생기다, 발생하다의 뜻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일이 생겼어요 하면 something came up, something came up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일이 생겨서 해결하러 가봐야 합니다. Something came up and I have to take care of that. 집에 일이 생겨서 좀 가봐야 해요. I have to go because something came up at home. 알아두면 자주 사용하게 될 표현이죠. Something came up. 꼭 기억해 두세요.